자세하게 파헤쳐 봐야 되잖아요.
그럼요.
오늘 함께할 우리 원장님들도 다이어트, 비만 좀 멀어 보이긴 하는데 평소에 이 내장 지방, 체지방 관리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제가 지난 시간에도 다이어트에 관련된 얘기로 포문을 <laughs> 열었던 것 같은데,
아, 맞아요.
<laughs>
네.
네, 제가 작년에 사실 19kg을 감량을 했어요.
그렇죠. 감량을 하시죠.
제가 사실은 살이 굉장히 잘 찌는 체질이라 살면서 한 4차례 정도 10kg 이상의 가혹한 다이어트를
네.
음,
진행을 했었는데, 작년에 비로소 허리가 내장지방의 기준이라고 하는 36을 찍고, 이대로는 두 아이 아빠로서 건강의 관리에 문제가 있겠다라고
음,
아.
각오를 단단히 하고, 이제 그 뒤로는 사실 운동할 시간이 많지 않아서 주로 이제 식단 관리를 하면서 규칙적인 생활을 통해서 감량을 성공했고요.
네.
그 뒤로는 지금 비교적 <laughs> 성공적으로 잘 유지하고 있는 편이고, 유지를 위해서 저는 기본적으로 식습관을 규칙적으로 가져가고,
네.
음,
지금 2년 가까이 점심 때 일주일에 4번 이상 샐러드를 먹고 있거든요.
네.
아,
그렇게 하고 식단에서 탄수화물과 단백질, 지방 같은 비중을 맞추는 방향으로 조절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피하 지방이 좀 많다 하시는 분들은 내장 지방도 많은 건지 아니면 좀 상관관계가 없는 건지 이 부분도 알고 싶거든요. 어떤가요?
기본적으로 체중이 많이 나가고 복부가 큰 사람들, 과거에 저 같은 사람들은 뭐 의심할 여지 없이 내장지방도 높은 가능성이 높고요.
네. <laughs> 네. 아.
근데 복부, 상복부보다는 하복부 중심, 그리고 허벅지나 엉덩이 위주로 살이 찌는 분들의 경우에는 생각보다 내장지방의 비중은 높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 여성분들의 경우에 여성 호르몬이 지방을 엉덩이와 허벅지에 집중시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일정
네.
그렇죠.
나이대까지는 여자분들은 비교적 내장지방의 위험에서 좀 자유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내장 비방을 따로 측정하는 검사가 따로 있을까요?
복부 CT 같은 검사가 대표적입니다. 복부 CT를 통해서 전체 피하 지방과 내장 지방의 비율 같은 것을 고려하고 복부둘레와 허리둘레의 비율을 통해서 검사하는 것이 보다 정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또 내장 지방을 쌓게 만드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많이들 간과하시는 부분인데 내장 지방이 많이 쌓이는 분들 중에 소화가 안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아.
음,
만성적으로 장염을 앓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 나이가 들어서 보면 체중은 적게 나고 몸은 말랐지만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거나 마른 비만이라 그래서 내장 지방이 높게 나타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장 주변에 있는 우리 몸에서 장 주변에 굉장히 면역 물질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사소한 장염 같은 것들이 반복되면 거기서 림프액이 막 고이게 되는데 그 림프 성분에 지방이 많아서 의외로 장염을 앓는 분들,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 중에 복부 지방이 끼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음. 한의원에 방문하면 어떤 관리를 받을 수 있을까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진단이죠.
네.
음,
이분이 어떤 이유로 아까 말씀드린 듯이 뭐 장이 안 좋다던가 하루 종일 앉아있기 때문이라던가 뭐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진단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거기 원인에 맞게 장이 안 좋은 사람은 장을 치료한다든가 기초대사량이 떨어진 사람은 기초대사량을 높이는 방향으로 처방을 드릴 수 있고 그다음에 운동 지도라든가 식생활 지도를 받을 수 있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최근에 오래 앉아있는 습관들, 오래 앉아있는 생활들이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음, 그쵸.
오래 앉아있다 보면 복부나 허리 쪽에 혈액순환이 떨어져요. 근데 아까 박진호 원장님 잠깐 말씀하셨지만 인종이나 성별의 차이가 있듯이 성호르몬이 잘 분비가 되면 내장지방을 예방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됩니다.
음,
근데
네.
음,
계속 하루 종일 앉아있다 보니까 혈액순환이 떨어지고 성호르몬의 분비가 줄어들면서 자연스럽게 내장지방이 올라갈 위험성이 커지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운동을 심하게, 아니 심하게는 아니고 적절하게 강한 운동을 할 수 없더라도 너무 오래 앉아있는 것보다는 자주 일어나서 하체의 혈액순환을 개선시키고 또 사랑을 담아서 부부간에 좋은 시간을 보내다 보면 성호르몬이 잘 분비가 되면서 내장지방이 축적되는 걸 막아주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과식을 피하는 것이 중요한 만큼 규칙적인 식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우리 몸의 대사는 불규칙적인 음식물의 유입이라든가 불규칙적인 음식물의 단절, 말하자면 너무 과격한 굶는 거, 뭐 이런 것들도 추후에 일어나는 대사 과정을 망칠 수가 있기 때문에 규칙적인 식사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쵸.
가끔 복부 지방을 빼는데 운동이 도움이 된다. 그래서 특정 운동을 하라. 이런 뭐 유튜브나 이런 얘기들도 있고 뭐 속설들이 많아요. 사실 내장
네,
굉장히 많죠.
지방에 대해서.
맞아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었는데 특정 운동을 하면 복부 지방이 빠질까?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합니다.
아,
아까 말씀드렸듯이 허리 쪽,
음,
네.
복부 쪽에 운동을 통해서 혈액순환을 개선시켜주면 성호르몬이 많이 분비가 되면서 내장지방을 제거하는 도움이 충분히 될 수 있어요.
음,
하지만 특정 지방의 특정 부위의 지방만 태우는 운동은 현재까지는 나와 있지는 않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것은 혈액순환을 개선하면서 우리 몸에 도움이 될 수 있고 또 운동을 통해서 지방을 많이 소모하면서 그리고 근육에 있는 지방을 태우는 호르몬을 자극하면서 개선이 되는 것이지 특정 운동만이 그 특정 지방을 제거할 수 있다. 이런 것은 조금 오해의 여지가 있는 속설입니다.
팔꿈치 통증이 나타났다고 해서 모두 다 이 증상에 해당한다라고 보긴 조금 어렵지 않을까요?
그럼요.
그렇기 때문에 좀 감별할 수 있는 다른 질환들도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허지영원장님께서 이 부분 설명을 해주실까요?
네, 팔꿈치가 아파서 왔다. 특히 안쪽 팔꿈치가 아파서 왔다 할 때 첫 번째로 주의해야 될 것은 아까 박지원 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인대 손상입니다. 팔꿈치, 척골과 상완골을 연결해주는 인대들, 그 주변의 다른 인대들이 손상됐을 경우에는 손상의 강도에 따라서 다른 처치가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우선 이 부분을 잘 확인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팔꿈치는 가끔 탈구라고 하는 위치 이탈 증상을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어깨에서는 우리가 다들 잘 알고 있는 내용인데 쉽게 말해서 어깨가 빠지는 거죠.
네.
그렇죠.
팔꿈치도 빠질 수 있는 관절입니다. 그래서 팔꿈치가 빠진 것은 아닌지, 물론 팔꿈치가 빠진 것은 다른 관절에 비해서 조금 잘 들어가는 편이긴 하지만 일단 그 부분을 확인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팔꿈치 주변에서 나타나는 신경통이 오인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팔꿈치 주변에서 신경이 팔 안쪽을 돌아서 손가락까지 이어지는데 우리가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에 저림 증상이 나타나면서 팔꿈치까지 신경통이나 통증이 나타난다고 할 때 소위 말하는 원회내근 증후군, 신경포착 증후군이라고 하는데 근육에 의해서 신경이 눌린다거나 이쪽 지나가는 터널 쪽에서 신경이 눌리는 주관 증후군 같은 것들을 감별해서 치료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팔꿈치에도 관절염이 생길 수 있다는 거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우리 몸의 모든 관절은 사실 관절염으로부터 자유로울 수는 없거든요.
네. 아.
팔꿈치는 생각보다 쓰임이 굉장히 많은 관절이기 때문에 관절염이 생길 수 있다는 거 확인하셔야 되고, 그 외에도 목 디스크처럼 위에서부터 내려가는 신경이 꼭 목 디스크가 아니더라도 상완신경총 어디 다른 부분, 뭐 사각근 증후군이라든가 여러 군데에서 신경이 눌려서 팔까지도 증상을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반드시 확인하셔야 되고, 드물진 않지만 어깨 관절의 문제가 직접 팔의 위치 이동이나 스트레스를 만들어서 팔꿈치 통증을 유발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는 의외로 찾기가 힘들고 치료가 까다로운 경우들이 종종 있어서 이 부분 주의하셔야 됩니다.
아, 네.
네, 아무래도 골프 엘보와 감별해야 하는 질환이 정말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꼭 이런 곳이 아프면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우리 시청자님처럼 이런 증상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은 어떤 치료를 받으면 좀 이게 완화가 될 수 있을까요?
네, 한의원에서는 굉장히 다양한 치료를 통해서 이 골프 엘보를 치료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각광을 받고 있는 도침 치료라는 것도 있는데 아마 좀 생소하실 거예요.
네.
근막이나 건막 같은 조직에 유착이 생겼을 때 조금 일반적인 침보다는 좀 크고 강한 침을 이용해서 해당 유착 조직을 뜯듯이 혹은 약간 끊어주듯이 치료하는 방법인데 최근에 많은 각광을 받고 있는 편이고요. 그 외에도 아까 환자분도 말씀하셨듯이 봉침 치료, 약침이나 봉침은 우리가 깊이 자극을 주거나 염증을 회복시킬 수 힘든 부위에 사실은 약침이나 봉침을 통해서 약간의 염증을 유도한 다음에 우리 몸이 자체적으로 그 염증을 치료하는 과정에서 팔꿈치의 힘줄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내가 내 몸을 튼튼하게 만드는 과정을 한의원에서 치료로서 해드릴 수 있고요. 그 외에 우리가 익숙하게 알고 있는 부항치료. 사실 부항치료는 약침, 봉침과 비슷한 면이 많이 있습니다. 부항치료라든가 침치료, 그리고 이 부분은 다들 아시는 내용이니까. 그리고 수기치료. 수기치료는 아까 환자분이 말씀하신 도수치료랑 비슷한 부분이 많은데 마사지라든가 운동치료라든가 이런 것들을 폭넓게 포함해서 받을 수 있는 치료도 한의원에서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평상시에 그렇게 근력 운동도 하고 또 여러 운동도 생활 관리를 할 때 꼭 기억해야 될 점 어떤 점이 있을까요?
아, 네. 제가 이 부분을 꼭 말씀드리고 싶어서요. 제가 사실 유튜브를 많이 보는 편인데 이번에 나오기 전에도 유튜브에서 찾아봤어요.
네.
골프 엘보.
음,
그러면 골프 엘보를 회복하는 근력 강화 운동이 쭈르륵 뜹니다. 좋은 내용들이 많아요.
네.
그렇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건 방송이나 유튜브를 통해서 근력 강화를 하면 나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방송만 보고 정확하게 따라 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사실은 아, 근력
맞아요.
그렇죠.
강화하면 좋다더라. 그러니까 나도 이제 열심히 운동을 해야겠다 라고 생각하시고 집에서 그때부터 막 역기 드시고 막 바벨 드시고 하거든요. 그런데 방송을 유심히 보시거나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 있지만 대부분의 재활 운동이 무거운 것을 들었다가 천천히 내리는, 소위 말해서 저항성 신전 운동이라고 우리가 부르는데,
네.
음,
그것은 사실 팔을 많이 써서 아픈 사람인데 근력을 강화시킨다는 게 좀 상식적으로 말이 안 맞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앞뒤가 이미 많이 쓰는
네.
아이러니하죠.
사람인데. 그래서 이 근육을 더 강하게 만들어서 치료하는 것이 아니고 이 근육의 뿌리가 되는 힘줄이 자꾸 스트레스가 걸리고 문제가 됐기 때문에 이 근육에 늘어지는, 정상적으로 잘 늘어지는 자극을 통해서 이 힘줄이 잘 재생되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음,
그래서 단순히 근력 강화가 아니라 힘줄 재생 운동이라는 점을 꼭 참고하시고 유튜브나 이런 것도 방송에 나온 그대로 따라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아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한약을 냉동고에 넣어도 냉동실에 보관하시고 계신 중인가요?
네,
냉동실에 보관 중이시라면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까지는 성분의 변화를 크게 걱정하지 않고 보관하셔도 괜찮고요.
네, 네.
혹시 베란다나 그런 바깥에 보관 중이시라면 2, 3개월 이내에 약효가 변하니까 그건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네, 냉동실에 지금 보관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한약을 드시는 동안 변비를 풀어주기 위해서 한약을 드시는 동안 가스가 차고 속이 쓰리다 그러셨죠?
네. 아니, 막, 위에서 통증이 오고, 가스가 막 밑으로 나오고, 우로 올라오고, 우울증까지 오고, 그래갖고 병원에 입원까지 한 일이 있거든요.
네. 아우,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아버님 연세 흔한 변비 중에서는 소화액이 분비가 잘 안 돼서 생기는 변비가 많기 때문에 아마도 그 한의원에서 소화액이 잘 나오는 형태의 치료를 하려고 해서 위산이라든가 다른 소화액이 나오는 과정에서 좀 아버님이 속이 쓰리고 불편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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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소화액이 조금 분비가 정상화가 되면 별 무리가 없으실 걸로 판단이 되고요.
네,
네, 그 치료 받으셨던 한의원에 가서 증상을 한번 다시 상담을 해보시고 다시 치료를 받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또 이 밖에도 우리 어머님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관리 방법이 궁금하거든요. 자, 허지영원장님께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실까요?
네, 아플 때 가장 쉬운 방법이 만져주는 거, 마사지 해주는 것들인데 아까 골프 엘보에도 얘기가 나왔지만 마사지는 어떤 식으로 하느냐, 일단 아픈 부위를 직접 자극하는 건 조심하셔야 됩니다. 항상 아프다는 얘기는 그 부위에 염증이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 부위를 피해서 주변 조직을 자극해서 풀어주시는 것이 좋고요.
그쵸.
네.
근육의 마사지는 대개의 경우 근육의 결을 따라서 힘줄이나 인대나 관절 주변의 마사지를 할 때는 진행 방향의 수직 방향으로 부드럽게 해서 재생을 도와주는 데 목적을 가져야지 내가 이걸 세게 눌러서 어떻게 해보겠다라고 생각하실 때는 조금 위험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